네, 안녕하세요. 고성혁입니다. 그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날 이제 자정을 넘어선 지 토요일이 됐는데 오늘 밤은 제가 책 읽어주는 남자로 한번 변신을 해보고자 합니다. 무슨 책이냐? 바로 이 책이죠. 보수우파 집권을 위한 조건, 퍼스트 코리아 공저. 여러분들이 같이 이제 책을 썼습니다. 근데 요 밑에 글을 진짜 우파가 새겨들어야 됩니다. 탄핵의 굴레를 벗지 않는 한 보수 우파의 승리는 없다. 이 부분 진짜입니다. 아직까지도 탄핵을 부정하고 박근혜를 구출하자 하는 목소리가 광장에서 울려 퍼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퍼져나가는 한은요, 우파는 절대로 정권 잡을 수도 없고요. 내년 총선 기대해서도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왜? 국민이 용서하지 않는데요. 국민이. 근데 어떻게 집권을 할 겁니까? 즉 탄핵의 굴레, 박근혜와의 그 연결고리를 끊지 않고서는요, 백약이 무효입니다. 백약이 무효. 그러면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이 제가 이제 이 책에도 이제 글을 썼는데 그 부분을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 삼 부 최순실 사태는 박근혜 사태다. 요 부분에서 그 구십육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 요 부분에 이제 있는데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최순실 사태로 전 언론이 도배가 될 때, 아, 이건 좀 아니다. 뭐가 아니냐. 저는 바로 요 부분을 봤습니다. 우리가 최순실 사태에 그냥 다 달려들 때 이 외교 안보 문제가 진짜 급물살을 탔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때 당시 우리 언론들 제대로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기사를 좀 썼죠. 그래서 이제 최순실 사태로 외교 관련 안보 이슈는 수면 밑으로 가라앉았는데 오히려 이것이 더 문제가 된다 하면서 제가 지적했던 부분이 바로 요겁니다. 사실은 심상치 않은 미북 물밑 접촉. 이천십육 년 시월 달에 말이죠. 미국하고 북한이 말레이시아에서 비밀 회담을 했어요. 그걸 이제 케이비에스가 특종 보도를 했는데 바로 이때 한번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십시오. 이때 당시에 우리 우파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하, 미국이 북한 폭격할 거다. 북한 핵실험하면 미국 가만 안 있을 거다. 이렇게 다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뭐 몇 달 며칠 날 북폭한다, 뭐 이렇게까지 막 유튜브에서 떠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세요, 지금 어떻게 됐나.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지금 너무 사이가 좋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박근혜 정부에서부터 잘못된 외교안보 정책에 기인됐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
동맹 외교를 박근혜 대통령은 제대로 하질 않았어요. 그러면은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럴 텐데 제가 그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바로 이 부분에서 제가 그 기사를 썼는데요. 우파분들이 요 내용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뭐냐면은요, 이천십육 년인가 뭐 해가지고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지 세븐 정상회담을 일본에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베 수상이 박근혜 대통령을 초청을 했습니다. 당시 그 지 세븐 회담의 의제가 뭐냐면은, 어, 경제 문제하고 그 다음에 북핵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경제와 북핵, 이건 바로 우리나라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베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초청을 하면 당연히 가야죠. 왜? 한국의 위치가 또 그래요. 지 세븐 이 국가를 제외하고 인구 오천만이 넘는 나라 중에 국민소득이 삼만 불 언저리가 있는 나라는요, 우리나라입니다. 바로 자유 세계 국가 중에 지 에잇이라고 만약에 하면 아마 바로 우리나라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일본이 아베 수상 입장에서는 일본하고 가장 지리적으로 가깝고 또 한미일 동맹의 또 근간이 되는 나라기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또 많이 올라왔고 북핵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초청을 했는데 그럼 당연히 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안 갔습니다. 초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어디 갔느냐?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아프리카로. 난 그때 당시 이 부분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니, 초청을 했는데도 안 가? 왜 안 갔을까? 안 불러주면 그게 좀 그거 하지만 불러주는데 왜 안 갔을까? 저는 그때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팠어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아프리카 어떤 나라에 갔느냐 봤더니만 우간다, 이디오피아, 케냐 이 세 나라를 갔습니다. 세 나라를. 도대체 이 세 나라하고 우리나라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우선순위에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 지 세븐 정, 회, 이 나라들하고 이 세 나라하고 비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선순위가. 그 격의 차이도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지 세븐 국가 정상회담에 갔어야 되는데 이 세 나라, 아프리카 세 나라를 갔어요. 저는 그때 당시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됐는데, 뭐 언론에 청와대에서 설명하기는 뭐 경제적으로 어쩌고저쩌고 뭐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뭐 믿을 바가 안 되고, 근데 나중에 그로부터 한 이 기사를 쓰고 난 다음에 한 이 개월 후에 내가 우연히 검색을 하다가 기사 하나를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신천지 이만희가 이디오피아에 가서 대통령하고 뭐 만남을 가졌어요. 대통령, 이디오피아 대통령하고. 지금 여러분 내 말이 의심스러우면 검색을 해보셔도 됩니다. 신천지 이만희 이디오피아 검색을 딱 하면은 바로 사진하고 기사가 나옵니다. 이 이만희가 그때 당시 아프리카 같은 나라하고 거-, 교-, 공교롭게도 박근혜 대통령이 방문한 거하고 겹칩니다. 저는 그 부분이 아직도 뭐 짐작은 하지만 아직도 좀 의구심이 많이 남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심상찮은 미북 물밑 접촉, 제가 이천십육 년에 쓴 기사인데 제가 썼던 내용들이 지금 보면은 거의 다 현실화됐고 딱 다 맞아 떨어졌어요. 이 불길한 예감은 다 맞는다는 그런 속설이 있는데 진짜 하나같이 다 맞았어요. 저는 제가 쓴 글들이 좀 안 맞길 바랬는데 그 다 맞았다는 거. 이거 참, 아, 지금 생각해봐, 지금 다시 봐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게, 어, 제가 쓴 책을 어떻게 딱 펼쳐보니까 딱 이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영상을 한번 좀 페북에 올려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그 카메라를 잡고 있는데요. 이 물밑 접촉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뭐 트럼프하고 아주 가깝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이때 당시 기사를 쓸 때 왜 이 심상치 않다라고 단언을 했냐. 이천십육 년도에 말이죠. 그 월남하고 미국이, 월맹하고 미국이 파리 협정, 평화협정을 할 때 말이죠. 그 평, 평화협정 하기 직전에 키신저가 이제 그 국무장관 할 때인데 월맹의 수도 하노이를 미국이 엄청나게 맹폭을 했습니다. 맹폭을. 절단 내칼처럼 맹폭을 했는데 그렇게 폭격하는 와중에 물밑에서는 월맹하고 비밀 협상을 하고 있었던 거죠. 평화협정을 하기 위해서. 미국이 항상 뭐라 그럴까 이런 게 있어요. 강하게 나갈 때는 그 뒷면에 뭔가 또 다른 게 있는 거예요. 반대로. 또 반대로 아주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할 때는 뒤에 또 비수가 또 숨어져 있다고 그렇게 보면 됩니다. 미국의 외교 정책이 그런 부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트럼프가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아주 그 유화 제스처를 취한 이면에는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다. 반대로 강하게 나갈 때는 이렇게, 어, 뒤에서, 어, 정상회담을 하기 위한 물밑 접촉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 북한을 꼬시고 있거든요. 꼬시는 데는 뭔가 이유가 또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결국은 좌우지간 이때부터 미국과 북한은 물밑 접촉을 했는데 당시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뭐 했습니까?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이 동맹 외교 문재인을 비판을 하죠. 문재인 참 어떻게 보면은 이적행위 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북한에 대해서 너무 굴종적이잖아요. 오늘 뭐 소대가리라고 그랬습니까? 그런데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말이죠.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은 잘했느냐? 잘한 거 하나도 없어요. 북핵, 사드, 전작권 이런 외교안보 하나도 안 챙겼어요. 박근혜 대통령. 뭐 연기를 시켰다 그러는데 사실 연기된 것도 아니고요. 전작권. 그대로 다 가고 있습니다. 이거 백일 페이지 내용인데 이 사드 부분도 박근혜 대통령 때 완결을 지었어야 되는데 완결을 안 짓고 넘어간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도 성주에는 어, 미국 사드 포대가 완편 배치가 되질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러한 책임들, 우리가 문재인을 비판하기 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이런 잘못된 부분들 우리가 비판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문재인에 대해서 내로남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우리는 내로남불 없습니까? 박근혜도 잘못한 거 많습니다. 외교안보 정책에서 어디 갈 데가 없어서 천안문 광장에 올라갑니까? 그런 부분도 비판을 해야죠. 친중 반일 정책, 박근혜 대통령의 친중 반일 정책 비판해야죠. 그것도 안 하면서 문재인의 친중 반일만 비판하면 그거 됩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요. 우리가 탄핵의 굴레를 벗지 않는 한 집권은 절대로 이룰 수가 없는 꿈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의 잘못된 점을 비판해야 또 우리 스스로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아야 그게 대한 방법도 나오고 시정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는 거 아닙니까? 어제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 광장에 우파가 많이 모였다고 하는데 모이면 뭐 합니까? 국민들한테 전혀 동감을 얻지를 못하는데 박근혜 구출 이야기가 우파 입에서 나오는 한은요, 우파는 절대로 집권 못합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에 이 관련되는 기사들을 쭉 쓰고 한 것을 책으로 냈는데 지금 이렇게 다시 보면 이것이 그대로 다 맞았다는 거 참 너무도 서글픕니다. 한번 기회 되시면 이 책 한번 사서 읽어봐 주십사 하고 오늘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